안녕하세요. 우리 시온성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5월 넷째 주 또 친구들과 주일학교 온라인 예배를 함께 하는데요. 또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가정의 달, 또 부모님을 또 생각하고 또 스승의 날도 있고 또 성년의 날, 부부의 날도 있더라고요. 우리 친구들 다시금 또 부모님, 동생들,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한 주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또 찬양하고 또 우리 기도위원 유아연 친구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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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이 시간은 또 우리 하평반의 유아연 친구 나오셔가지고요. 우리 저기 주일학교 친구들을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오늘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환경으로 오염으로 인해서 코로나가 생기고 북극곰이 죽습니다. 빙하가 녹고 오염은 더 되고 우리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고 쓰고 있습니다. 또 어린이 주일을 다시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 가족을 보살펴 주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 원장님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유아연 친구 기도 감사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또 지구 환경에 대해서도 많은 또 관심 있는 그런 친구고요. 또 친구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친구입니다. 우리 또 이 시간에는 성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사무엘하 21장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사무엘하 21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찾으시면요, 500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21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선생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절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16절 거인족의 이들 중에 무게가 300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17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또 주일학교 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지난주부터는요, 각 반의 선생님과 또 줌으로 활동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또 스케줄이나 또 부모님들과 또 함께 또 나들이 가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함께 다 같이 모이는 시간들이 많이 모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전달하는 상황이나 전화를 주시면 또 자기 스케줄을 말씀하셔서 선생님과 잘 또 상의한 후에 또 모여서 또 즐거운 그런 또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광고로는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고 있습니다. 또 근데 이 영상을 보내주시면 감사한데 또 당일이나 하루 전날 급하게 찍다 보니 이 영상이 저희들에게 전달이 잘 되지가 않아서 저희가 또 온라인 예배 또 저기 영상에 함께 올리지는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 영상을 찍을 때는 옷 매무새도 또 정갈하게 하시고 또 그리고 마음도 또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시간이니까요. 또 두 손 또 감고, 아니, 두 손 모으고 또 영상을 찍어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또 아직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으면 또 이렇게 종이에 적어서 또 읽으면서 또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기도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세 번째는요. 다음 주 사회에는 강희락 선생님이 계시고요. 기도위원회는 이하평 친구가 함께합니다. 우리 준비하셔서 또 은혜로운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또 김민재 전도사님 나오셔가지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충성스러운 아비새라는 말씀으로 친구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다시 마음을 또 가다듬고 또 자리를 정돈해 주셔서 또 김민재 전도사님 말씀에 또 은혜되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5월의 셋째 주가 됐어요. 광고 말씀 잘 들었나요? 광고 시간에 뭐라고 광고했죠? 첫 번째 광고가 뭐였죠? 전도사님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기억해요? 아, 맞아요. 첫 번째 광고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랑 소통하는 시간이에요. 각 반의 담임 선생님들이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위해서 각 반별로 다른 활동들을 준비하고 계세요. 우리 어린이들의 스케줄과 선생님의 스케줄을 맞춰서 줌으로써 우리 어린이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노력하고 있어요. 그 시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참으로 즐거운 활동으로 찾아가려고 선생님들이 고심하고 이렇게 활동을 고르고 있으니까 참여하면 재밌을 거예요. 두 번째 광고는 뭐였죠? 네, 기도위원에 관한 광고예요. 저희가 기도위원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 스케줄대로 우리 기도위원 대표 기도위원의 어린이 친구 기도를 영상으로 받아서 편집을 해서 같이 올리고 있어요. 그런데 기도위원이 자기인데도 소식을 못 듣고 못 찍는 어린이들도 있었고, 그 당일에 그 소식을 듣고 부랴부랴 기도 영상을 찍고 주신 친구도 있어요. 어떤 친구는 연락을 못 받아갖고 기도를 못 찍어갖고 선생님이 대신 기도한 때도 있었어요. 이렇게 급하게 빨리빨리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려운 친구들도 많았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미리 영상은 미리 찍어도 돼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경건한 마음으로 바른 자세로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주일학교 어린이 친구들이죠. 저희는 예배에 대한 태도를 배워가고 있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있고요. 교회를 우리 가족과 같이 친근하게 느끼기 위한 시간을 갖도록 노력하고 있는 주일학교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 형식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담겨있는 우리 어린아이들의 진심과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 영상 찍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선생님. 어려워요, 선생님. 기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힘들어요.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어린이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찍어보세요. 내가 앞으로 드려야 될 수많은 기도, 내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기도, 내 마음을, 내 다짐을, 나의 삶을, 하나님께 대한 요구를 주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그 하나를 가지고 기도를 연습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향하는 기도를 찍는 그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게 하나하나 쌓여갖고 우리가 하나님께 향하여 하나님께 부끄럽지 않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딸로서, 우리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훌륭한 어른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말씀 제목이 뭐였죠? 설교 제목이 충성스러운 아비새예요. 네, 맞아요. 아비새라는 인물에 대한 설교를 할 거예요. 그리고 아비새의 앞에 수식어가 뭐가 붙었죠? 충성스럽다는 말이 붙었어요. 그럼 아비새는 누구이며 어떤 사람에게 충성스럽다는 호칭이 붙었는지 이 시간을 통해 배워봅시다. 아비새라는 이름의 뜻은 내 아버지는 이새이다. 그는 내 부친이다 라는 이름이에요. 누구누구의 아들 뭐뭐뭐, 누구누구의 아버지, 누구누구가 내 아버지예요. 이런 이름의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의 이름을 이렇게 생각하니까 조금 이상하죠? 개똥이 아버지예요. 말똥이 아버지예요. 철수 아버지예요. 영희 아버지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참 좀 이상한데 특이한 이름이죠. 그런 이새, 아비새. 이 아비새는 다윗 시대의 유명한 장군으로 등장해요. 이름은 재밌고 이상할지 몰라도 그 행적을 보면 아주 뛰어난 인물이었어요.
아비새는 다윗의 누이 스루야의 아들로 요압과 아사헬의 형제였어요. 간단히 이 가족을 정리해서 말하면은 다윗은 아비새의 외삼촌이었던 거죠. 아비새는 다윗의 만명생활 초기부터 다윗과 함께한 400인, <laughs> 예, 저 순간 300인으로 착각했네요. 400인의 용사들에 포함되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려운 시기를 겪은 그 초기 시대부터 다윗과 함께한 인물이에요. 아비새가 성경에서 공적으로 처음 언급되는 것은 십광야에서 등장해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어 십광야에 함께 있을 때 아비새는 다윗과 함께 사울과 그의 호위대가 잠든 적의 진중으로 내려가기를 자원했어요. 그래서 아비새는 다윗과 함께 그 진중을 몰래 침투하게 돼요. 거기서 아비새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해요. 저기 자고 있는 사울을 단번에 죽이죠. 그를 죽이면은 우리가 안전할 거예요. 더 이상 그가 우리가 핍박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이 절호의 찬스예요. 그렇게 말해요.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자리에서 사울을 죽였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다윗은 하나님이 임명한 왕을 함부로 죽이는 인물이 아니었어요. 왜요? 그가 하나님께 택함받고 기름 붓은 하나님이 택한 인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런 자를 사람이 함부로 죽이면 어떻게 돼요? 저주를 받게 돼요. 벌을 받게 돼요. 하나님의 미움을 받게 돼요. 다윗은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비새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아비새는 이렇게 의욕심이 강하고 급한 성격을 가지고 있던 사람으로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함부로 해하지 않으리라는 다윗의 뜻을 알지 못했어요. 그저 자신의 적 사울을 눈앞에서 제거할 생각에 그 기회가 아까웠을 뿐이에요. 아비새의 이러한 성격은 다음 성격에서 다음 사건에도 잘 나타나고 있어요. 어떤 사건인지 한번 볼까요? 다윗이 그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예루살렘을 떠나는 비통한 여행길에서 사울 집안의 시므이란 자가 다윗을 저주하고 산비탈에서 다윗을 향해 돌을 던지기까지 하였어요.
그러자 이 장면을 보고 있던 아비새가 화가 났어요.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clears throat> 정컨대 나로 건너가서 저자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내가 저자를 죽이게 명령을 내려달라고 다윗 왕에게 말했어요. 이 청 역시 아비새가 다윗에게 얼마나 큰 충성심을 갖고 있는 자인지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아울러 그의 급하고 다혈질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때에도 다윗은 아비새의 급한 성격을 제지하면서 그의 그런 성격을 책망하였어요. 이렇듯 아비새의 성격은 이렇게 다윗에게 충성스럽지만 급하고 즉각적인 것이 잘 드러나고 있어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잘 보여요. 이렇게만 보면은 별 볼 일 없는 사람 같아요. 저 사람이 다윗을 욕했어. 저 사람이 다윗을 해치려고 해. 이 칼로 다 되게 단순해 보이죠. 어떻게 보면은 유명한 인물 중에 하나로 비유하자면은 삼국지의 장비 같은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힘세고 강한데 급한 성격으로 일을 망칠 수도 있는 사람. 그런데 아비새의 행적을 보면은 신기하게도 급한 그 성격 때문에 망친 일화가 나오지 않아요. 오히려 아비새는 훌륭한 장군이었어요. 많은 업적을 세웠어요. 다윗에게 있어서 그를 빼놓고 말할 수 없는 훌륭한 장군의 자리에 있었어요. 시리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암몬 자손과의 전투에서 아비새는 그의 탁월한 군사적 능력을 발휘해요. 어떤지 한번 볼래요? 이 전투에서 형제인 아비새와 요압은 각각 군대를 나누었어요. 그리고 형 아비새는 암몬 자손을 공격했고 요압은 시리아의 군대를 공격했어요. 그러면서 서로 적군에게 밀리게 되면은 밀리는 쪽을 도와 협공하자고 전법을 세워 그 전투에서 대승리를 이루게 돼요. 이처럼 아비새는 에돔 사람의 전투에서 큰 업적을 쌓았고 1만 8천 명을 죽이는 큰 승리를 쟁취할 수 있었어요. 그 성격만 보면 단순하고 급하고 다혈질적으로 보이나 그 능력이 아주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충성심은 더할 나위 없는 사람이었죠. 이런 아비새의 능력과 충성심을 잘 알고 있던 다윗은 자신의 군사작전의 핵심 인물 3인 중에 한 명을 아비새로 꼽았어요. 다윗 왕은 이스라엘 역대 왕들 중에서 통일 왕국의 판도를 넓혀가는 군사적인 측면에서 으뜸이라는 성과를 세웠어요. 다윗은 나중에 성전을 건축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너는 너무 많은 피를 흘렸기에 성전을 건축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할 정도로 많은 전투를 치렀고 많은 승리를 쟁취했고 이스라엘의 강대함을 견고히 쌓은 자예요. 이렇게 군사적인 측면에서 걸출한 위업을 쌓은 아주 강한 왕인 다윗의 아래에는 세 명의 큰 장군이 있었는데 아비새는 그의 형제 요압과 더불어 다윗의 이런 군사적 업적의 핵심적인 인물 중 하나였어요. 사무엘하 23장 18절에 언급하는 대로 다윗의 3인의 두목 중 한 사람이었다는 말이에요. 자, 아비새는 이렇게 충성스럽고 능력 있으며 다윗에게 신임받는 핵심 장군이었는데 이런 아비새의 충성스러운 점을 조명할 수 있는 커다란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그 사건은 다윗의 아들 중 압살롬이 다윗에게 반역을 일으킨 사건이 바로 그 사건이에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많은 사람들, 많은 힘 있는 사람들, 식견 있는 사람들까지 압살롬의 반역을 지지하여 많은 사람들이 그의 편으로 넘어갔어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압살롬 밑에 넘어갔으면 다윗의 위치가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흔들리게 돼요. 군사적으로도 쪼그라들었어요. 누가 봐도 압살롬이 승리할 것 같이 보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승승장구할 것 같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아비새는 다윗 왕에게 계속 충성하였고 다윗 왕 휘하에 있는 아마사가 이끄는, 아니 잘못 말했네요. 다윗 왕의 군대의 3분의 1을 끌고 그 규모가 큰 아마사가 이끄는 압살롬의 군대와 대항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그 전투에서 승리해서 압살롬의 반역군들을 다 해쳐버렸어요. 그런 업적까지 쌓은 인물이에요. 남들이 다 배반하고 이제 다윗은 떨어지는 해다. 압살롬이 왕이 될 것이다. 압살롬이 왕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가운데서도 그 충성심이 흔들리지 않고 제자리를 지켰던 인물이에요. 참다운 의미의 충성은 어려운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 어려운 상황을 함께 견디며 지지해주는 사람이에요. 아비새는 분명하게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충성을 증명했어요. 다윗 왕의 노년에 있었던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아비새는 다시 한번 자신의 왕에 대한 충성심을 보이는 사건이 있었어요. 나이가 이미 들어있던 다윗은 전투가 계속되자 피곤하였고 블레셋의 거인 장군이 이스비브놉이 300세겔이나 되는 노창과 세칼을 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아비새가 용감히 나서서 그 거인 장수를 물리쳐 이긴 것이에요. 다윗 왕의 위기를 다시 한번 구했어요. 그리고 강대한 적의 장수를 물리쳤죠. 아비새의 삶은 다윗과 함께한 그 순간부터 충성과 충성과 충성으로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왕을 사랑하고 충성을 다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준 인물이 바로 아비새예요. 비록 성격이 급하고 경박하다는 단점이 있었으나 왕이 어려운 시절부터 일생을 다해 왕에게 충성을 바치는 그 모습이 바로 아비새의 참 모습이었죠. 우리 어린이 친구 여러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라는 말씀을 잘 알고 계시죠? 이 말씀과 같이 아비새처럼 우리 성도들은 자신의 맡겨진 일에 자신의 삶의 현장에 충성을 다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 알아야 해요. 그럼으로써 그 충실한 모습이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되이 보이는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 자체에 충실할 것이고 우리의 성도로의 모습에 충실할 것이고 하나님께 배반하지 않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은 이 시간에 아비새와 같이 충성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 두 손 모아 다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윗 왕에게 충성을 바쳐 일생을 살았던 아비새에 대해 배웠습니다. 아비새는 다윗과 함께 하였던 첫 400명의 용사에 포함되었고 그때부터 쭉 다윗 왕을 섬겼던 인물입니다. 사울에게 핍박받을 때에도 함께하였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켰던 압살롬의 편에 들었을 때에도 다윗 왕을 배반하지 않고 그 옆을 지켰던 장군입니다. 오히려 다윗의 으뜸가는 장군으로서 반란을 진압하고 승리를 가져다 바친 능력을 보인 인물입니다. 주여, 저희가 어떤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더라도 하나님을 배반하고 상황에 순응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하나님께 충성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삶에 충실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향해 등 돌리지 않게 해주시고 오로지 하나님 곁에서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 믿음이 배반치 않게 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말씀 잘 들으셨지요? 오늘 말씀의 아비새처럼 우리 또 주일학교 친구들도 늘 하나님의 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또 주기도문 하고 찬양부터 하겠습니다. 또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찬양으로 또 함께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묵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모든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아멘. 우리 <laughs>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말씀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의 기도를 통해서 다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